안녕하세요. 30대 취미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2024년 10월 1일 바로 이번 달에 출시된 니카 위스키의 신작 니카 프론티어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니카 위스키는 1934년 일본 위스키의 창시자로 불리는 다케츠루 마사타카가 삿포로 요이치 지역에 건설한 증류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올해는 니카 창립 90주년을 맞이하는 해로 이를 기념하여 니카 프론티어라는 신작이 출시되었습니다. 사실 이번에 출시된 니카 프론티어 이외에도 고급 라인으로 니카 90주년 한정판이 출시되었지만 약 300만원대의 가격으로 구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어 저는 오늘 더 많은 분들이 접할 수 있는 니카 프론티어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카 프론티어는 대중성을 목표로 제작되었으며 알코올 도수는 48도, 500ml 용량으로 나왔습니다. 가격은 약 2,000엔 정도로 고도수에 비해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니카 측에서는 일부 수입 원료를 사용하여 생산 원가를 절감하여 합리적인 가격으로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마는 이로 인해 순수 일본산 원액만으로는 구성되어 있지 않아 일본 내에서 정통 일본 위스키로 인정받지 못하는 점이 있죠. 이번 제품의 이름 프론티어는 창업자 다케츠루가 위스키 제조 과정에서 개척 정신을 의미하며 자주 사용하던 단어라고 합니다. 이 정신을 바탕으로 일본 시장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자 하는 니카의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보틀을 살펴보면 위쪽에 있는 문양이 눈에 띄는데요. 이 문양은 다케츠루가 스코틀랜드 유학 시절 왕실 문장에서 영감을 받아 니카 증류소만의 상징을 만들고자 한 것이라고 합니다. 라벨이나 추가 설명 없이 니카의 N만큼 큼지막하게 새겨져 있는 디자인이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또 뒷면에는 일본 신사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밧줄인 시메나와 모양의 원형 장식이 있습니다. 이는 악기를 쫓기 위해 사용되는 장식으로 니카 증류소에서도 증류기를 보호하기 위해 이러한 전통 장식을 사용했다고 하니 일본 문화를 엿볼 수 있는 흥미로운 디테일입니다. 이제 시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처음 잔에 따르면 알코올 향이 강하게 다가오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부드러운 몰트와 은은한 과일 향이 느껴집니다. 첫 맛은 강렬한 몰트와 blended 위스키의 깊은 풍미가 잘 우려져 있습니다. 높은 도수 덕분에 강렬함은 있지만 입안에 오래 남는 여운이 좋습니다. 마지막은 약간 스파이시함과 적당한 씁쓸함이 느껴져 마무리도 깔끔하게 떨어지네요. 역시 저렴한 위스키는 하이볼을 추천한다고 하니 그럼 하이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얼음 한 조각과 위스키, 이번에는 1대3의 비율로 조금 진하게 만들어 볼게요. 역시 요이치에서 느낀 스모키가 제일 먼저 느껴지네요. 그 후 시원한 탄산, 역시 하이볼이 최고입니다. 오늘은 니카 90주년 위스키 니카 프론티어를 시음하며 여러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48도의 도수에 대중성을 지향한 제품인 만큼 위스키 입문자나 가성비를 중시하는 애호가들께서 추천할 만한 제품이네요. 혹시 니카 프론티어를 시도해 보신다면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